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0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로운 자는 자기의 순전함 가운데 걷나니 그의 자녀들이 그를 따라 복을 받느니라. 심판의 왕좌에 앉은 왕은 자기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누가 이르기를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으니 내가 죄에서 떠나 순결하다 할 수 있겠느냐. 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야 할 것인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잠언 20장 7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의로운 자는 자기의 순전함 가운데서 걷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전함이라는 것은 정직하고 올바른 것을 말합니다. 악한 것과 적당히 타협하거나 진리를 물러서지 않고 자신이 알고 확신하는 진리의 길, 옳은 길을 그대로 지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의로운 자의 길입니다. 의로운 길로 걸어가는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가 의로운 자로서 순전함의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걸으면 무엇이 좋을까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의 자녀들이 그를 따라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우리 학생들 중에 아직 어린 초등학생들도 있지만 고등학생들도 있습니다. 진로와 미래의 길을 생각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한 번쯤은 좋은 아빠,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다른 집에 가서 이런 아빠, 이런 엄마의 모습이 참 좋다고 생각하고 또 어떤 모습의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지 생각도 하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좋은 아빠, 좋은 엄마가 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녀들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고 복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의 잠언 말씀에서 바로 그 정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부모가 될 여러분이 의로운 자로서 믿음의 길, 순전한 길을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은 뭔가 거창하고 대단한 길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경 암송 구절 한 구절을 외우는 것부터, 예배 노트와 묵상 노트를 성실히 작성하는 것부터, 영어 단어를 꼼꼼히 외우고 주어진 숙제를 성실하게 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내 주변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의로운 길, 순전한 길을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심판의 왕좌에 앉은 왕은 자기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20장 2절 말씀을 보면 왕의 두려움이 사자의 울부짖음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잠언 20장 26절을 보면 지혜로운 왕이 사악한 자들을 흩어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왕이 심판을 통해 악한 자들을 징벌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말씀에 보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의 눈이 불꽃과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맹렬히 불타는 심판자의 눈빛 앞에 감히 눈을 맞추고 설 수 있는 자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의로운 자로서 순전한 길을 걸으면서 이러한 주 예수님, 왕들의 왕께 칭찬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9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성경은 아무도 자기 자신의 마음이 깨끗하고 죄에서 떠나 순결하다고 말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시 예레미야서 17장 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보다 거짓되고 극도로 사악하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으리요. 네, 우리나라 속담에도 열 길 우물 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모든 것보다 거짓되고 극도로 사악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것을 알 수 있으리요? 오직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만 아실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우리의 마음을 모르는 것입니다. 분명히 잘못한 것이 사실인데 우리의 마음이 진심으로 억울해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 자신을 속였기 때문이고 우리는 스스로 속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을 받을 때 지혜로운 자로서 의로운 자로서 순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당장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최후의 순간에 심판하시는 왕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